남자들이 진짜 좋아하는 여자에게만 하는 행동. 우리 여자들은 썸을 타거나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람이 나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진짜 좋아하긴 하는 건지 확인하고 싶어집니다. 특히 썸 탈 때 더더욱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 건가? 와 같은 많은 의문을 가지며 그 사람 생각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나를 좋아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다가도 다른 여자들에게도 친절한 모습을 보면 화도 나고 마음이 답답해지는데요. 나 혼자 착각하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오늘은 그 남자의 마음을 몰라 답답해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남자들은 진짜 좋아하는 여자 앞에선 어떻게들 행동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종종 이유 없이 미소 지으며 쳐다본다. 이건 남자에게만 국한된 건 아니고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럴 겁니다. 내 마음에 있는 그 사람, 한 번이라도 더 보고 싶은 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다시 말해서 썸남이나 관심남이 나를 계속해서 쳐다본다면 그건 관심의 크기까지는 모르겠지만 관심이 있긴 있는 겁니다. 둘, 카톡이나 문자를 보내면 답장이 빛의 속도로 옵니다. 연애의 스킬 중 밀당이 중요하지만 정말 그 여자가 너무 좋다면 밀당이고 뭐고 남자는 그녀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너무 궁금해서 문자를 안 보낼 수가 없습니다. 문자를 보낸 후 핸드폰에만 집중하고 있기에 당연히 답장도 빠른 거겠죠. 셋, 그녀에게 궁금한 게 많아집니다. 그녀에게 관심이 생기면 남자들은 그녀에 대해 궁금한 게 많아지고 그녀에게 호기심이 생겨 무엇을 좋아하는지, 오늘은 무엇을 했는지 알고 싶은 게 많아지니 당연히 질문도 많아집니다. 넷, 그녀에게 장난을 많이 칩니다. 물론 오랫동안 알고 지내서 친하니까 장난을 치기도 하지만 가까이 하고 싶지만 그냥은 쑥스러워 장난을 치며 곁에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섯, 아주 작은 것도 좋게 말해줍니다. 관심 있는 그녀에게 좋은 사람으로 보이고 싶으니까, 그녀의 마음을 얻고 싶으니까 그녀의 곁에 맴돌며 그녀의 마음을 얻으려 노력합니다. 오늘은 남자들이 진짜 좋아하는 여자에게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도움이 좀 되셨나요? 스피TV는 여러분의 연애를 응원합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여러분의 구독이 영상을 지속하는 힘을 줍니다. 감사합니다.